참으로 우리가 가장 강한 자들입니다. 왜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 안에 내가 있고 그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가장 강한 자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장 강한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큰 교회, 아무리 큰 조직도 하나님이 떠나지 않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비밀이 한 단어로 인해서 보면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그분은 곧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끝까지 그리스도의 비밀로 강성한 자가 되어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세계 열방 앞에서 여호와의 기쁜 이름이 되기까지 가시기를, 또 후대가 그 축복 누리시기를, 우리 교회가 가면 갈수록 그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론적으로 먼저 꼭 기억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것은 언약을 정확한 잡은 자들이 렘넌트고 이 사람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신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딱 잡고, 그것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자꾸 내가 죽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삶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다 끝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언제까지? 땅 끝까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이십 절. 그래서 땅 끝까지 우리가 증인되기 위해서 가서 제자 삼고 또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면은 세상 끝날까지 나가 내가 항상 함께 하겠다. 약속입니다. 그 언약을 잡은 사람들. 그리고 이 축복 속에서 이제는 가면 갈수록 강건하도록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 중에 기도가 예배 기도입니다. 그 여러분 한 주간에 한 시간에 이 예배만 해도 굉장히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축복을 모든 축복을 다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올바른 기도 속에서 능력이 자신 속에 그리고 삶 속에 임하는 자들을 쓰십니다. 그러니까 예배 안 하는 사람의 특징, 힘이 없어요. 예배하는 사람의 특징, 가면 갈수록 힘이 있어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의 특징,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힘 없는 첫 번째 속에 있는 생각과 마음 갈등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삶의 많은 부분을 이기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강건하게 되어서 어떤 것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축복을 가진 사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약속대로 권능을 가진 사람을 땅끝까지 증인으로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오늘 우리 육 절부터 구 절 읽었는데 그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결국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스라엘 회복 정도가 아닙니다. 세계 열방 앞에 여호와의 기쁜 이름이 되는 거예요. 찬양과 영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이 모든 사람이 알도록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우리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 구 절 그 이야기입니다. 그 남은 자들을 쓰시는 겁니다. 네, 자신의 미래 속에 성취될 언약을 남은 언약을 잡은 자들, 바로 남은 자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가면 갈수록 여러분과 가정과 산업에 강성하게, 학업에 강성하게 인도하실 수밖에 없고, 우리 교회가 강성하여 한번 보세요. 세계복음화 그날까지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진짜 나 물질 성공심을 내려놓고 열린 마음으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도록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껏 쓰십시오. 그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다 방향 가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남은 자들을 어떻게 생성됐느냐? 어떻게 남은 자들의 이런 단어들이 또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자리를 잡고 결국 우리에게까지 지금 렘넌트 운동으로 일어나느냐? 그게 첫 번째 내용의 부분입니다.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은 가장 악한 이스라엘 왕들이 다스리는 시대에 남은 자들을 통하여 역사하셨습니다. 그런 부분 속에 여러분 대표적으로 딱 떠오르는 것이 오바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의 갈로 한 개 보면 위기 시대에 하나님이 쓰신 중직자가 있었는데 그 중직자가 오바댜입니다. 백 명의 남은 자들을 돌보았다. 이 내용이 오잖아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이 선지자들 바로 백 명을 돌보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냐? 가장 악한 왕. 왕비가 더 악해. 그래서 이세벨 하면은 사악한 여자의 대표입니다. 그냥 대표. 지금도 내려오는 게 솔로몬 하면 지혜자의 대표. 그건 이세벨 하면은 사악한 여자의 대표. 뭐 이런 의미죠. 옛날 이세벨 같아. 이렇게. 성경에 보면 이제 여로보암 같아 하면 우상숭배 전문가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딱 다윗, 다윗 같은 마음입니까? 정직하고 진짜 하나님 마음 가진 사람이다. 정말 다윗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게 대표예요. 여러분 어떤 그 대표적인 이름이에요? 이세벨 이름입니까? 아니면, 아니면 아합 이름입니까? 아니면 어떤 여러분 다윗 이름입니까? 아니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한 자였다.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한 사람은요, 진짜 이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을 뿐 아니라 세상의 어떤 현장에서도 심지어 그 사장이나 거기에 있는 모든 조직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더라도 거기서 살아남는 거예요. 거기서 지혜롭게 오히려 리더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오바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들이 많이 형성될 수 있도록 우리 총회가 또 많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 총회 주일로 하는데 이 총회가 제대로 이런 일꾼들을 키우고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보면 엘리야가 이제 사명 끝나고 하나님께서 데려가려 하는데 육신을 다 이렇게 벗어나지 않고 병들거나 아니면 약쇠하거나 하지 않고 건강한데 하나님 데려가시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올라가려고 하니까 자꾸 따라다니는 사람 하나 있는데 엘리사라. 바지 깔리는 거야. 쉽게 가지고 안 놔주는 거예요, 우리말로. 예. 그러니까 나중에 엘리사가 참 엘리야가 엘리사 도대체 네가 원하는 게 뭐냐? 그러죠. 그래서 여리고 가고 뭐 숙곳도 가고 뭐 어디도 가고 막 계속 몇 돌아다니고 계속 따라오는 거죠. 그래 뭐 좀 어떤 여리고 같은 제자들이 많으면 크게 물러 앉아가지고 선지자 노릇하면 될 건데 그런데 문제는 또 따라다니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올라가기 직전에 도대체 네 뭘 원하냐? 갑절의 영감, 갑절의 성령 충만을 원한다. 정말 여러분이 사람이 문제 아닙니다. 물질이 없는 게 문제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갑절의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결국은 갑절의 영감을 받고 이 엘리사가 도단성에 응답을 받는데 한번 보세요. 자, 세상에 이런 일들이 없었지 않습니까? 이 계속적으로 아람 나라들이 쳐들어오는데 아람 나라 그 큰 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그것도 이스라엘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죠. 그것도 막 우상숭배로 멸망받는 그런 이런, 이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서 이기는 거죠. 왜요? 엘리사가 자기 스승보다 능력이 갑절이니까요. 왕궁에서 이야기, 왕하고 신하고 장군하고 이야기하는 것까지 다 듣고 다 전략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알아보니까 거기에 이스라엘에 선지자 엘리사가 있는데 그 엘리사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엘리사가 어디 있냐? 파악해가지고 도단성. 제자들과 함께 제자 운동하고 있는데 거기 딱 둘러싼 거예요. 그게 몇 명이냐? 십팔만 오천 명. 완전히 둘러싸여. 그때 뭡니까? 네 눈을 들어봐라. 다시 한번 나가봐라. 둘러싸이는 그들보다도 우리와 함께하는 군대가 더 많다. 딱 그 이야기 나가보니까 뭐 한다는 거예요. 불말 불빙을 쫙. 그러죠. 정말 우리가 영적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귀신의 역사 아무 상관없어요. 세상 어떤 조직, 여러분 영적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그 보좌 함께 하면서 동시에 같이 움직이는 이 하늘 군대의 조직이 여러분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눈을 뜨고 기도하셔요. 그렇죠. 이런저런 생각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영적 사실만 자꾸 기억하세요. 참빛교회는 그리스도의 비밀과 신분권세와 영적 사실만 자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 속에 이 비밀을 가진 바로 이 선지자, 오바댜, 또 중직자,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쭉 보세요. 그런데 그 가장 중요한 응답의 부분은 그들이 능력을 가졌다 아니고 지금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서 함께하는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완전 우상숭배로 한마디로 제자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우상숭배 그렇게 하는데도 거기 제자 칠천 명 이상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계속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있고 정말 곳곳에 말씀 사역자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시대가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그 뒤에 보세요. 이제 그 부분을 놓고 하나님은 본격적으로 앞으로 하실 일을 렘넌트를 통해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시겠다. 선지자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에 한번 보세요. 이 번에 보면요. 옆에 페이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사야나 엘리, 예레미야나 이런 선지자를 통하여서 세계 열방을 살릴 렘넌트에 대한 남은 자들에 대한 언약을 계속 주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어, 남겨놓은 사람들을 통해서 앞으로 하시겠다. 그렇죠. 남은 자들이 누굽니까? 어린아이들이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여러분들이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앞으로 우리 후대들이 바로 그런 렘넌트들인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앞으로 하시겠다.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되어집니다. 그것을 본격적으로 메시지한 분이 누구라고요? 이사야입니다. 남은 자들을 통해서 세계 열방 앞에 여호와의 이름을 증거하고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우리 신약의 복음서 같이 바로 구약의 복음서가 이사야고 정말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신 이 복음이 그대로 앞으로 성취되는데 그게 핵심이 뭡니까? 제자들이 바로 남은 자들이다. 렘넌트다. 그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면 이 번에 일 번 보면 이사야는 남은 자들이 전하는 복음으로 이스라엘과 만민이 살아날 것이다. 이것을 예언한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말씀 대언하는 것이 이사야입니다. 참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하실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제 일어난 이런 렘넌트가 막 조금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무너질 것이다. 이것도 배임을 당할 것이다. 그것도 십분의 일만 남는다. 그것도 또 할 것이다. 이게 이제 메시지거든요.
그 내용이 어떻게 이어진지 압니까? 히스기야 아들이요, 아버지의 길로 가지 않고 이게 또 악한 길로 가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완전히 아버지가 없는, 없앴던 산당, 우상 다시 만들고 아버지가 없었던 일들 또 귀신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어디까지 일어났냐면은 요시야 왕 때 이래 보면은 몰록에게 자기 자녀를 드리는, 자기 자녀를 이렇게 완전 살해해가지고 또 아니면 거기서 막 죽여가 제사 의식을 피, 그때는 다 전부 폐를 가르고 이렇게 하거든요. 창자 꺼내고. 그래서 자기 자녀를 드리는 그걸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멕시코의 옛날 기록에 보면은 막 축구를 하는데 왜 축구했느냐? 돼지 점통 같은 거 가지고 축구를 이래 했는데 완전 서로 이기려고 한대요. 왜요? 태양 신성인데 그게 막 수백 계단 올라가서 그게 제물이 되는 게 영광이 돼요. 사람이 잡히면요, 그렇게 잡히는 거예요. 문화가 되면 그렇게 악한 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 문화가 생길 정도로 므낫세 왕은 악하게 귀신 숭배하고 온 이 악한 왕, 악한 신들 다 불러들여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결국은 배임을 다 당하는 거예요. 거기서 한마디로 예수 믿는 사람이 오늘날 이야기하면은 전부 교회가 핍박받고 없어지고 또 거기에 일어나지 않고 완전 온통 우상 숭배 바다가 되어서 한마디로 그 나라에 바로 복음 가지고 남은 자들이 바울에게 우상에 꿀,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통해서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이 자꾸 다른 큰 교회, 다른 많은 교단, 여러분이 가진 언약이 맞느냐 안 맞느냐 중요한 거예요. 내 혼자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언약이 그리스도의 언약이 맞느냐? 하나님 나라 이루실 흑암세를 꺾을 이 언약이 맞느냐? 세계 살릴 언약이 맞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그 남은 자들이 이제는 힘을 얻어서 열방을 회복시킬 것이다. 왜 우리는 안 된다고 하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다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은 한 번도 너를 버린 적이 없다. 야, 야곱아, 왜 자꾸 자꾸 불신하느냐? 이스라엘아, 너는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가 아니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뭐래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해라. 그러면 새 힘을 주시겠다. 그래서 뭐합니까? 그 새 힘으로 모든 열방을 살리는 축복, 여호와의 구원의 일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겠다. 그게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왕정시대에 이제 좋은 점이 히스기야 왕같이 없앨 수도 있지만 또 나쁜 점이 뭡니까? 왕 하나 때문에요. 전부 명령 하나 때문에 산당 만들어 가면 만들어야 돼. 아니면 죽이니까. 예, 진짜 이렇게 악한 왕 중에 오래 산 왕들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그 살아놓았겠죠. 남은 자들 때문에. 남은 자들이 그 믿음의 결단까지 계속 이어나오는 그 렘넌트 운동 때문에 남긴 거죠. 그래서 이 므낫세 왕 같은 경우는 오래오래 사는데 결국은 뭐요? 다 없앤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언약 가진 사람들이 누구냐가 아셔야 됩니다. 남은 자들이 누구냐가 여러분의 믿음이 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바로 열방을 회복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 활동 후반기에 히스기야 왕은 유다를 개혁하고 강성한 나라 막 세우는 이런 부분들까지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그 후대에 뭡니까? 지속되어야 되는데 이 므낫세 왕을 통해서 또 이사야 말씀대로 십분의 일, 그것도 배임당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된 거죠. 그런 속에서 한 인물이 나왔는데 요시야 왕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누굽니까? 렘넌트 출신입니다. 바로 남은 자들입니다. 요시야와 함께했던 hil기야 계통의 제사장과 그리고 그게 성경 보면요, 악한 왕이든 그 제가 좀 시간이 있으면 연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악한 왕이든 좀 선한 왕이든 간에 어, 정직히 행하는 왕이든 간에 어머니 이름이 나와요. 보통 왕비 이름이 안 나오고 어머니가 누구더라, 어느 지역 누구의 딸 누가 어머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흐름 속에 중요한 것은 언약이 전달된 거예요. 지금도 이제 유대인은요, 어머니가 유대인이야 유대인입니다. 아버지는 조금 이렇게 빌려와도 유대인은 어머니가 유대인이야 유대인이다. 정통 그렇게 자꾸 이제 이어지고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물론 그게 랍비가 되고 또 하는 건 또 다르겠습니다만 유대인을 인정할 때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머니가 누구냐, 교육의 전부거든요. 언약 전달의 요게벳처럼 이게 언약 전달의 전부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요시야 왕이 팔 세 때, 여덟 살짜리가 뭐 우리나라 지금 아홉 살, 우리 옛날에 지금은 여덟 살, 여덟 살짜리가 뭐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바로 이 남은 자들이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쭉 움직이면서 개혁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성전부터 얼마나 예배를 안 드리고 안식을 안 지켰으면 성전이 다 허물어져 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그게 율법책을 발견해서 율법 다 읽어주고 갱신하고 유월절 회복하고 그리고 실제로 예배 운동 다 회복하는 이런 일들이 쭉 일어나는 겁니다. 세 번째, 이번에 세 번째 보면은 이 요시야 개혁 시대 때에 hil기야의 아들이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 아주 기본적인 부분은 뭡니까? 렘넌트, 남은 자들을 통해서 구원할 것이다. 여호와의 기쁜 이름, 오늘 읽었지 않습니까? 또 우리 교회가 원래 응답의 메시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어디요? 세계 열방 앞에서. 그 일을 이루면서 응답받는 이런 응답의 축복이 렘넌트 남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복음 가진 언약 가진 사람이 누구냐? 정말 전도 선교를 놓고 방향 맞춘 교회가 어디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쓰신다. 그 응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시대를 살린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귀신 숭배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호와만 섬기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 렘넌트다. 우리는 유일하게도 시대의 문제가 뭔지 알지 않습니까? 아, 영적 문제, 창세기 삼 장 문제. 성경은 그냥 성경이 아니다. 우리 인생과 이 시대의 답이다. 하나님과 함께 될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문제 왔다. 이게 세상이다. 그걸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해답, 예수는 그리스도, 그걸 알지 않습니까? 그거 아는 사람이 렘넌트예요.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귀신에게 해방되고 하나님만 섬기는 이 운동하자. 그렇죠. 우리 새 가족들이 그것 때문에 우리 교회에 와서 은혜 받고 귀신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섬기는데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이 일을 해야지 교회가. 그렇죠. 세계 살릴 방법 아는 사람 맞다. 이건 우리의 힘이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우리 성령 충만 받자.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기도하자. 그 응답을 받는 이 비밀을 가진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그 교회를 쓰시는 겁니다. 다음 주부터 좀 함께 또 현장도 가고 하면서 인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너의 캠프를 놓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